동서남북 유입이에요. 터질 것 같아 먹을 게 너무 많아.
<laughs> 동서남북 유입 있어? 동서남북 나 그때 그 원래 리허설 때 한, 그거 해놓고 그 시로가 너무 충격받아서 알려줬었거든?
유월달도 풍성.
동서남북 이거라고? 근데 그때 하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야.
서동남북 유입입니다. 축하해요.
서동남북은 뭐야? 아니 나는 진짜 기억이 진짜 아니 너무 헷갈리는 거야. 그래서 시로를 쳐다봤거든? 근데 시로가 그때 막 뭐 이러는 거야. 어? 어 여기였던가? 이러고 리제도 막 어? 뭔 소리야, 위에가 남쪽이잖아 이래가지고 내가 뭐? 사람들이 막 당연한 것도 착각할 때가 있잖아요. 그냥 그랬나 봐. 그래가지고 진짜 자연스럽게 막 위가 그냥 남쪽이라 했, 했다는 거야. 자기도 모르게 뇌 빼놓고 있어가지고. 근데 내가 생각해봤는데 컨셉 컨셉 했잖아 리제. 아 근데 나 진짜 컨셉인 줄 알았거든? 얘가 왜 이렇게 멍청해졌나 생각을 해봤어. 근데 내가 아무 생각해봐도 얘가 약 때문인 것 같아. 오늘 진실이 밝혀졌어. 예, 처음엔 컨셉인 줄 알았어요 나도. 근데 아니었어. 얘는 똑똑한데 멍청해요. 근데 난 그 멍청해지는 그게 약 때문이라 생각해. 아니 근육 이완제를 먹고 잠을 든대.
하나는 무슨 약 먹나요? 고 하면 안 되겠죠?
나 무슨 약 먹냐고? 아 나 약 먹냐고? <laughs> 아 돌린 거야? 지금 저 돌리신 거예요?
히나는
음.